사거리반점 포토텔링 열여덟 번째 어머니의 귀향.
일 대일로는 고양이가 만만치가 않아. 앉아. 근데 이 대 일로 덤비면 제가 꼼짝 못해.
케이비에스 인간극장 막바지 촬영이 진행됩니다. 가입리로 운저리 낚시를 갔습니다. 아직은 씨알이 굵지가 않습니다. 김경만 셰프도 한 마리, 김의련 씨는 생애 첫 운저리를 낚았습니다. 경만 셰프의 어린 날의 사진도 꺼내보았습니다. 도시 생활로 중국집에서 잔뼈가 굵었지만 김경만 셰프는 순수함 미소를 잃지 않았습니다. 청실이 홍실이 목욕을 시켰습니다. 너무 좋아합니다. 꼭 안아줍니다. 어머니는 뜨개질을 하십니다. 이제 어머니가 집으로 돌아갈 채비를 합니다. <laughs> 어머니는 미용실에 가서 파마를 새로 하고 꽃단장을 합니다. 저 역시도 염색을 했습니다.
이제 엄마 십사 일 수요일 날 시골에 가시는데 이틀밖에 안 남았네. 오늘 자고 내일 자면 모레는 보령 땅으로 가시겠지. 오늘 파마도 하시고. 짠! <laughs>
사파라 집 하나 어제 옥상에 지었네.
집을 지었다고?
저기서 사파라 지방 어제 옥상에 지었어.
저 집은 창고야.
네. 네?
창고.
한 거야?
아, 아 그랬어?
어제 옥상에 있어.
아, 갑시다. 식사 삼겹살 구워 먹게. 머리 아주 잘 나왔어.
너도 머리 뒤 그렇게 질르려고?
<laughs> 이상해?
조금 자르지.
아, 좀 자를게. 네. 엄마는 머리 아주 잘 나왔어.
그 전혀던 데래?
음.
왜 이게 전혀던 그가 있어 저가 있었는데.
아, 거기 맞아, 엄마.
그거 맞아?
아,
전이 그게 맞아?
아, 주사 자국. 불주사 자국.
정만이는 콩을 넣고 이게 다 파셔. 안 안 파.
<laughs>
그리고 콩은 이거 내가 심은 거 이거야.
예.
이거 내가 이게 내가 심은 거야.
예, 아마 따라와야 되겠구나.
팔만이지 뭐.
예.
경전 선생님이 엄마와 크레파스 전시회 사진을 보내주셨습니다. 어머니와 저와 김경만 셰프와 담쟁이 식구들이 한편의 드라마를 만든 듯한 느낌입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라비아 할머니 이제 집으로 가신다. 소중한 시간이 흘렀습니다. 어머니의 기억 속에도 이 풍경이 이어지겠지요. 인간극장 막바지 촬영으로 샤넬이와 짜장면을 만들어 먹었습니다. 김경만 셰프가 준비를 해주었습니다. 고맙다 친구야. 내 일생에서 무안은 이름처럼 편한 곳이 되었구나. 김의련이란 이름의 홀씨가 이곳 무안 땅에도 떨어져 꽃을 피웠구나. 홀씨를 남겼구나. 이제 어머니는 돌아갈 채비를 하십니다. 가방을 쌌습니다. 어머니의 자리가 벌써 그리워집니다. 정실아 홍실아 이제 어머니 가신다. 윤수자 시님의 상처가 아물 때가 더 아프다. 막바지 교정이 시작합니다. 몽탄 역의 노을이 더없이 아름답습니다. 인간극장 막바지 촬영이 한창입니다. 솜 샤넬과 단란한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경만이와 반짝이 무대 의상도 입어보았습니다.
저희 오늘 뒤풀이 왔어요. 인간극장 오늘 마지막 촬영 끝내고 <laughs> 인간극장 봐주세요. 이번 주 아니 이번 달 예예 이번 이번 달 마지막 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삼 주 나옵니다. 오 주. 예, 짜장면 집이요. 저희 오늘 인간극장 오늘 마지막 찍었어요. 이달 마지막 이십육 일부터 나옵니다.